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지벡, 지벡코인입니다. 지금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육십구억이에요. 현재 지금 오십 원이에요. 오십 원이요. <clears throat> 지벡이요. 하는 코, 하는 일이 뭐냐면 급여 관리, 급여 관리 시스템이에요. 솔라나 기반이에요. 솔라나. 자, 지금 주피터도 그렇고 솔라, 주피터도 그렇고 지벡도 그렇고 솔라나 기반 코인들 지금 요즘에 굉장히 핫해요. 다들 관심 많으세요. 지급받은 급여를 실시간으로 가상화폐하고 교환도 가능하고, 교환도 하고 투자도 하고 이자도 받을 수 있는 거죠. 뱅킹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지벡 급여 플러스 금융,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지벡코인 같은 경우 어때요? 이 출금 지연 문제가 빗썸에서 있었, 있었는데 하루도 안 돼서 잘 해결했죠. 역시 이제 보안 문제 잘 해결합니다. 역시 솔라나 기반 봉크코인부터 지금 어때요? 지금 뭐 도그위햇, 마이로 등등 엄청나게 상승세잖아요. 그렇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제 삼 대장 자리를 솔라나가 차지해 가나요? 이 기반 코인들도 성장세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그렇죠? 저점대가 하, 이거 솔라 이거 지금 지벡 같은 경우 이 십 원대가 언제였나? 십 원대가 언제였나 하는데 지금 벌써 오십 원대까지 와 있습니다. 성장세 무섭습니다. 간단하게 십 원에서 오십 원 다섯 배, 다섯 배 정도 보시면 되는 거죠. 그쵸? 어쨌든 간에 지벡 인도 진출합니다. 이 인도 아이티 최강국 인도에, 인도에 한국은 돈이잖아요. 미국은 달러고 일본은 엔화 이렇듯이 인도는 뭐야? 루피라고 하잖아요. 루피, 루피, 그쵸? 루피, 루피. 그리고 유명 애니에 나오는 그 이름이요. 이거 이제 인도에서 수수료 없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어때요? 일본에서도 수수료 없이 결제가 가능해요. 지, 지벡이 일본과 인도에 확실히 자리를 잡아가나요? 그리고, 그리고 다른 코인들 있잖아요. 트론, 유에스디디, 에이치티엑스, 폴로닉스, 비트, 비트토렌트 등등하고 파트너십, 아, 무섭게 그냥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분석을 하고 이슈를 파악을 하고 호재 악재 분석한 다음에 저희 회사에서 알아낸 정보를 토대로 이제 타점 잡고 올라탈 겁니다. 지금 어때요? 아, 괜찮습니다. 지금 저점대가 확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하락세라는 거 지금 코인을 보유하신 분한테는 지금 아, 나는 뭐야 지금 고점에서 물리고 하-, 있는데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요. 일단은 지나간 시간은 보지 마시고 현재부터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저점에서 우리는 매수를 할 겁니다. 매수를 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 타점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지벡 진짜 십 원, 십 원대가 언제였습니까? 이때가 굉장히 이, 이, 이 시간이 나름대로 길었는데 어때요? 어느 정도의 꽉 과매수를 거치면서 쫙쫙쫙쫙 볼륨 올리면서 어때요? 코인 가격을 쫙 올려놓은 다음에 지금 살짝 조정 중입니다. 이 조정 중에 저희는 저점 매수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 오십 원대, 오십 원대라는 거 일단 최소 지금 삼십 원대 후반에서 잘 받쳐 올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타, 자, 토대로 타점 잘 잡아볼게요. 지벡 코인 관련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타점 잘 잡아보겠습니다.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
자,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사이버 커넥트, 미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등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손실을 보셨더라고요. 이제 제가 좀 자료를 달라고 말씀드려서 고객님들께 받아놓은 건데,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회원님들도 그렇고 혼자 아무래도 하시다 보면 어때요? 정보의 한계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저희 소통방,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이제 수익을 올려주신 거거든요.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되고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이거 그대로 지금 옮겨놓은 건데, 플로우 오브스 플렉스쉐어 삼십 퍼센트대, 리플, 페페, 솔라, 웨이브, 토르체인, 샌드박스, 매직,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대, 텔러 백삼십 퍼센트대, 에프티티 칠십오 퍼센트까지 이거 다 지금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다는 거. 그럼 아, 회원님들 뭐 요즘 플로우 오브스 뭐, 뭐 솔라 웨이브 많이 어, 지금 많이 구매하고 있, 그러니까 구매하고 있다는 건 거래 대금이 몰리고 있다는 거고, 거래 대금이 몰리고 있다는 건 어때요? 인기가 있다는 거고, 인기가 있다는 건 뭐예요? 시가총액이 늘어나면서 계속 이, 오, 계속 이제 코인 가격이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 코인 가격이 물론 시가총액하고 코인 가격이 무조건 비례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맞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뭐 요즘 어떤 밈코인이 핫한지 이런 거부터 해서 지금 이더리움 관련해서도 이티에프 이전에 많은 호재들이 있잖아요. 이런 호재는 어떤 호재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하고 함께 공부하시면서 건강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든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편하게 보내주세요. 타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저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